단순함이 답이다. 여러 설명 가운데 논리적으로 가장 단순한 것이 진실일 가능성이 높다는 말이 있다. 이 원칙을 오컴의 면도날이라고 부른다. 오컴은 인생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존재하는 사물들은 어떤 필연성 없이 증대시켜서는 안 된다. 적은 것으로 행할 수 있는 일을 많은 것으로 행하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다. 합리적인 추론을 위해서는 본질과 상관없는 불필요한 가정을 면도날로 자르듯이 깨끗하게 제거해야 한다는 의미다. 이것은 단순성의 원칙이라고도 부른다. 태풍이 분 다음 날 지붕의 덮개가 날아갔다면 바람이 새서 덮개가 날아갔다는 가정과 누군가가 태풍을 틈타 몰래 지붕 위로 올라와서 덮개를 가져갔다는 가정 가운데 전자가 더 진실에 가깝다는 것이다. 더 간결한 논리가 늘 진실에 가깝기 때문이다. 자연현상에서도 이러한 단순성의 원리가 적용된다. 자연은 입자의 질량, 속도, 이동거리 등을 최소로 유지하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프랑스의 과학자 모페르티가 발견했다는 자연 법칙이 있다. 자연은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것이다. 즉 자연은 게으르다는 것이 그가 밝혀낸 자연의 작동 원리다. 노자가 말한 무위자연의 과학 버전인 셈이다. 삶이 행복해지는 비결도 사실 무척 단순하다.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면 고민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 하지만 단순하게 생각하면 세상은 한없이 단순해지고 고민거리도 알아서 줄어든다. 무엇을 할까 결정하는 기술보다 무엇을 하지 않을까를 결정하는 기술이 행복에 더 필요한 요소이다. 많은 것을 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중요한 것 한 가지에 집중하면 삶은 행복해진다. 언젠가는 쓰겠지라는 마음으로 쟁여둔 물건과 설레지 않은 물건들, 소용이 다한 물건들은 미련 없이 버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도 이렇게 말했다. 현명해지는 기술은 바로 무엇을 무시해도 되는지를 아는 기술이다. 단순하게 사는 것의 가장 큰 장점은 집중이다. 먹을 것과 입을 것, 사는 곳을 단순하게 만들면 자신이 진짜 좋아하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다. 불필요한 것에 신경과 에너지를 덜 쓰면 중요한 일에 사용할 시간과 여력이 그만큼 많아지기 때문이다. 삶을 단순화하고 주의력을 흩뜨리는 모든 요소들을 없애는 것이야말로 사물의 본질에 다가갈 수 있는 가장 흥미롭고 중요한 길이라고 말한다. 스티브 잡스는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면 언제나 검은색 스웨터에 청바지를 입고 나왔다. 그 이유에 대해서 그는 소중한 시간을 좀 더 중요한 의사결정에 쓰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지나치게 복잡하고 많은 것에 집착하는 것은 스스로 도에서 멀어지는 행위라고 노자는 말한다. 이러한 인간의 어리석음을 여식체행, 즉 먹다 남은 음식 찌꺼기와 군더더기 행동에 비유했다. 대다수 사람은 세상이 너무 복잡하기에 그 해결책도 당연히 복잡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는 무력감에 빠지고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돌려버린다. 이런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하고 간단하다. 반드시 모든 것을 가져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면 일부만 선택하고 나머지는 포기하는 것이 현명한 전략이다. 소유하는 것에 집착하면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이 인생의 진리이다. 바닷가에 예쁜 조약돌이 아무리 많아도 한 손에 움켜쥘 수 있는 조약돌은 기껏해야 대여섯 개에 불과하다. 혹여 큰 트럭을 가져와 싣는다고 해도 그것이 결코 더 많은 만족감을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어린 왕자에서도 이런 말이 나온다. 5,000송이 장미꽃보다 너의 장미꽃 한 송이가 더 소중한 것은 내가 공들인 시간 때문이다. 한 송이에 불과하지만 그 한 송이가 너에게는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고 너의 장미꽃에도 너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된다. 단순함은 본질이다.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걷어내고 곧장 핵심으로 들어가 딱 한 사람에게만 말하듯 중요한 알맹이만 골라내는 것이다. 단순함이야말로 명료함과 유용함을 높일 수 있는 지름길이다. 단순해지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다. 따라서 인간관계도 훨씬 더 편해지고 친밀감도 높아진다. 복잡함은 과잉이고 단순함이 명품이다. 그러한 단순함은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 우리가 여우나 토끼 같은 동물이 아닌 영혼을 가진 인간임을 깨우쳐주는 일종의 정신운동인 것이다. 단순한 마음가짐이 행복한 인생을 만든다.